음. 자, 그게 뭔가 소개 좀 해주세요.
맞아요. 이거는 빵을 구운 거 소스를 조금 넣었어요.
음. 무슨 소스를 넣었나요?
그 파란 소스에 초록 소스를 넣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조금 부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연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애기야 이제, 애기야 이제 맘마 먹자.
자, 이제 시식을 한번 해보세요.
네. 이만큼 먹어보자. 응. 더 먹어. 응. 안 돼. 됐어? 앉아.
자, 건희 씨.
음.
맛있습니까? 맛있습니까?
네.
진짜로요?
네.
또 먹을 수 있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자, 또 주세요. 그래.
따뜻해요. 응.
자, 강희 씨도 왔습니다.
아니, 뜨거워. 미미도 건데.
<laughs>
여기 민니도 건데.
에,
밥 안 먹어, 애기?
루시. 자, 한번 또 시식하세요. 또 먹어보세요.
밥 안 먹을 거야. 엄마 먹을 거야. 아, 엄마 먹은데? 안 돼!
우와!
초록색!
먹어보세요.
초록색!
안 먹을 거예요?
응.
<laughs> 왜요?
초록색 맞아줘요.
초록색이 맛없어요.
응.
네.
밥을 먹을 거예요.
자, 수영이도 직접 만들었으니까 한번 먹어보세요.
저는 애기 밥 다 먹이고 먹을 거예요.
아니, 한번 먹어보세요.
음.
왜 직접 만들어 놓고 안 먹는 거예요?
이건 애기 밥이어서요. 음.
<laughs> 애기밥 만들었을 때는 엄마가 간을 보는 거예요. 한번 맛을 봐야죠.
엄마도 예전에 그랬어?
어, 그럼. 빨리 맛 좀 보세요.
응. 맛있으면 또 먹어.
<laughs>
응. 이거 빼.
어때요? 진짜로?
아버지.
진짜로? 그럼 또 먹어요.
아버지. 누나.
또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맛있는 게 아닌데요?
엄마! 아니, 누나, 엄마.
음.
엄마! 왜? 엄마! 아, 진짜 긴가? 왜? 엄마! 친구가, 친구가.
소스를 더 넣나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요. 음.
아니야, 아니야.
이것 좀 찍고.
아니야. 엄마가 할게, 알아.
이것 좀 봐봐요. 여기다 이걸 넣네. 그치?
어?
아니요, 빨리 해요. 그걸 다 넣나요? 파워에이드 국이 됐는데요?
그치. 파워에.
맛 좀 보세요.
파워에.
싱겁나 짠가 먹어보세요.
이거, 이거는 아까, 아까 소스가 아니라 노란색에 초록색을 넣은 다음에 하늘색을 넣었어요.
그럼 무슨 맛이 되나요?
한번 먹어보실래요?
아니요, 한번 맛을 먼저 보세요.
아까보다 맛있어요.
정말요? 그럼 그거 다 먹을 수 있는 맛인가요?
그건 아니고 애기가 먹을 수 있는 만큼.
그건 아닌가요? 솔직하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진짜야!
맛있어요? 맛없어요?
조금 짜요.
조금 짜요. 그럼 어떡해요? 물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뭐?
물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짜면.
물? 여기다가?
어, no, no, no. <laughs>
아니, 이렇게 한번 하고
자, 한 번만 더 먹어봐요.
이번에는
자, 오늘의 요리 <laughs> 설명해 주세요.
아까 먹어봤는데 자꾸 왜 그래, 엄마.
아니, 음식은 하면서 계속 맛을 보는 거야, 수영아. 먹어봐. 못 먹겠지.
애기 줄 거야.
야, 너도 못 먹는 걸 애기를 왜 줘? <laughs> 어디가 이거 갖고 가.
애기.